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예, 오늘은 상체, 도형화 상체 강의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다리 쪽, 하체 쪽 했죠. 예, 이번에 이어서 상체 쪽 해볼 건데, 인체 도형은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째, 상체와 하체부터 그리자. 팔, 다리는 나중에 그리자. 왜냐면 많이들 실수하시는데 팔, 다리부터 그리면은 인체를 구성할 때 코어 중심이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열심히 팔다리 그리고 나중에 상체 하체 그려버리면은 모든 게 다 조각조각 나 있듯이 따로따로 놀게 됩니다. 인체를 내가 열심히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완성하고 딱 보면은 뭔가 균형이 안 잡혀 있게 될 거예요. 뭔가 상체가 약간 이상하다라든지 하체가 너무 길다라든지 이상하게 부조화되는 현상이 발생할 건데, 그런 현상을 방지하고자 중심 코어부터 그리도록 저는 학생분들에게 가르쳐드립니다. 그러니까 팔다리는 그리는 건 좀 나중에 하자. 상체, 하체부터 비율을 어느 정도 인지하고 그리자. 저번에 뭐 제가 동영상 올리는 순서는 뭐 하체부터 막 하고 그랬지만 순서가 조금 뒤죽박죽인데요. 근데 그리는 방법은 상체, 하체, 그 다음에 머리, 그리고 팔, 다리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팔, 다리는 자유롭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예쁘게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됩니다. 지금 뭐 조금 해보죠. 우선은 상체의 비율을 알아야 되겠죠. 머리가 이렇게 크기가 있으면은 머리 크기가 상체에 들어갈 만큼 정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 한 개 크기 정도? 상체. 그리고 허리는 얼굴의 한 3분의 1 정도 크기? 3분의 1 정도 크기? 길이로 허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많이 헷갈리시는데 여기가 허리의 시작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 사타구니 끝까지, 팬티 라인 끝까지가 여자 기준입니다. 여성 기준 끝까지가 얼굴 하나 약간 못 미치게 나올 거예요. 길이가. 이 비율을 저는 한 6등신에서 7등신 캐릭터의 비율로 보고 있고, 우리 애니메이션이나 캐릭터 그릴 때 많이 쓰는 비율이 6에서 7등신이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근데 다들 이제 머리 하나 크기라고 대충 외우다 보니까 그릴 때는 여기서 머리 하나 크기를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그리고 요 사타구니 끝까지 포함해서 머리 하나 크기인데, 많은 수강생 저한테 배우시는 <laughs> 분들도 처음엔 그렇게 배우다가 계속 제가 수정을 해드리는데, 여기에 턱 끝까지의 길이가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선 어깨부터 그려볼게요. 어깨선, 그리고 허리선, 골반선, 요 골반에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오죠, 하체가. 근데 요게 이렇게 끝이 있을 거예요. 끝이. 요 끝이 어깨 넓이 정도 나와야 된다. 어깨 넓이 정도. 그리고 우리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죠. 움푹 움푹 들어가죠. 여성의 경우. 남성의 경우는 별로 안 들어가지만 이런 걸 좀 인지해 주시면 되고, 상체 드로잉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폐가 있죠. 폐가, 우리가 폐가 있으니까 이렇게 둥글다라는 거. 상체 그릴 때 가슴을 먼저 그리시는 분 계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상체 요 갈비뼈 요거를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 겨드랑이 잘 잡아주시고, 예, 상체에서 여기 보시면은 어깨 넓이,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 어깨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상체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상체가 얼굴 크기 이렇게 당겨 보시면은 얼굴 크기보다 살짝 더 넓은 느낌입니다. 살짝씩 더 넓게 해가지고 상체의 크기를 좌우 폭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어깨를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구슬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쇄골에서, 명치인데서 쇄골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이 어깨 구슬을 타고 내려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팔의 절반에서 한 약간 못 미치게 이 정도까지 이렇게 싹 탁 내려오더라. 여기까지가 어깨다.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원통을 하나 이렇게 위에는 조금 넓은 원통, 밑에는 조금 좁은 원통으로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주면 돼요. 붙여주시고, 팔꿈치를 구슬을 하나 그려주시고, 야구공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고, 이 구슬이 좀 들어갈 만한 크기로 하나 팔을 이렇게 원기둥식으로 잡아서 하나 넣어주시고, 여기가 이제 팔의 바깥쪽, 복싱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 보면은 가드할 때 단단한 면을 이제 딱 앞에 내세우죠. 그 가드하는 면이 요 바깥쪽 면이잖아요. 팔의 이 바깥쪽 면이 단단하니까 평평하더라. 단단하고 평평하더라. 그거 인지하시면서 팔의 방향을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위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위에는 살짝 여기 관절 있는 부분은 살짝 티 나오고 나머지는 이렇게 쑥 평평하게 쑥 내려가는 느낌이거든요. 직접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부분이 단단한 근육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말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나오고, 요 아래는 탱탱한 말랑말랑한 피부죠. 아랫면은 그러면 아랫면은 그냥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 그냥 둥글게 들어가요. 그래서 탄탄한 살과 말랑말랑한 살을 윗면과 아랫면을 잘 구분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팔을 여기를 가장 어려워하는데 여기를 잘 나눠주시면 되고, 미미하게 다르죠. 여긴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그냥 각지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팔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아랫면은 이렇게 그냥 곡선으로 나온 느낌, 윗면은 이렇게 약간 각져서 여기가 티 나온 느낌. 그래서 여기 팔꿈치에 이렇게 팔꿈치 뼈가 있는 느낌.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근육까지 표현하면 좀 이제 어려워집니다. 여기 막 근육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려 있거든요. 팔 그 인체 해부도 보시면은 근육이 막 이런 식으로 말려 있는데, 저는 뭐 근육까지는 잘 모르니까 그냥 수강생분들이 조금 알기 쉬우라고 미적인 부분만 강조하는 거예요. 그렇게 인체까지 다 외워봐야 우리가 뭐 다 써먹질 못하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신 분들은 이제 인체의 미를 찾기 위해서 그런 디테일까지 공부를 하시는 건데, 제가 이제 가르치는 분들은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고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그림을 이제 시작하시거나 초보인 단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디테일한 걸 다루지 않고 미적인 부분만 좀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요 저번 주에 강의했던 이 다리 내용도 그렇죠. 뭐 이런 디테일 근육을 제가 다 알진 못하니까 근육의 흐름 정도만 알기 쉽게 제가 도식화해서 저번 주에 다리 그리는 법하고 알려드렸죠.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손등은 손이 펴고 있다, 아니면 손날이 위를 향하고 있다, 엄지손가락이 여기 정면을 향하고 있다 그러면 손날 부분만 보이니까 요 면적이 이렇게 좁겠죠. 이런 식으로 엄지가 나오겠죠. 이제 이렇게 나올 거냐 아니면 손등 보여줄 거냐 이 차이인데, 저는 손등 보여줄게요. 손등의 크기는 턱 끝에서 손끝은 미간까지, 손등은 코까지 정도, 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반. 네, 대충 여기서 여기까지다. 이렇게다. 손등 크기다. 여기다가 여기까지가 한 손가락까지 다 한 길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알기 쉽게 외우기 쉬우라고 하는 거예요. 외우기 쉬우라고. 그리고 엄지손가락 길이는 여기가 만약에 검지라 그러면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뺐을 때 엄지손가락 끝의 길이와 비슷하더라. 그렇게 나중에 이건 손 그리기 할 때 이건 더 디테일하게 할 겁니다. 오늘은 상체. 이런 식으로 팔을 그리는 거를 보여드렸고, 상체 하체는 우리 인체 도형화 그 첫 번째 챕터 보시면은 제 유튜브에 있는데 그 뼈대 그리기 했을 거예요. 쫄라맨처럼 뼈대 그리는 거. 그거 하고 나서 두 번째 목각인형처럼 그리는 거 할 때 요 상하체가 이미 다 잡혀 있을 겁니다. 그것만 제대로 그려 놓으셨으면은 그냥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요 상하체는 손댈 게 없고, 어깨 제일 어려워하시는 어깨, 그리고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오는 이 부분의 팔, 이걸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요걸 중점적으로 이번 강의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강의 때 봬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